아유, 지긋지긋한 유물 이 강 뚫기 빠꾸 없이 빠르게 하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아니 아니. 야, 여섯 개? 야, 내가 지금 여기에 투자한 게 삼십 개가 넘어, 얘한테. 어? 지금 누적 개수가 몇 개인데 얘한테 투자한 게 삼십 개가 넘어요. 여섯 개는 무슨. 자, 바로 갑니다. 첫 번째 시도. 빡! 아씨, 진짜 안, 도대체 얘는 언제쯤 얘가 뚫릴까 진짜. 지겹다 이거. 빨리빨리 좀. 그래서 삼까지만 좀 어떻게 좀 빨리 해주세요. 자, 리스 한 번만 할게요. 자, 리스 한 번만 하겠습니다. 어, 방금 느낌이 있었는데 오늘 오늘 느낌 있는데. 오늘 딱 느낌 있거든 오늘. 어? 어, 오늘 봐봐. 오늘 오늘 왠지 좋을 것 같아. 어, 느낌 있단 말이야 오늘. 붙어야 돼. 느낌 있는데? 오늘 느낌 딱 있어. 아닌가? 아, 오늘 느낌 있는데? 벌써 두 개 남았어? 벌써 두 개 남은 거야? 복구권만 다 처먹네. 마지막 하나, 마지막 하나에서 딱 붙어주면 돼. 아, 씨발, 오늘 느낌은 있긴 개뿔, 진짜. 연병하고 복구권 만 이천 장만 날라갔네, 진짜. 야, 이거 이디에서 안 뚫리냐, 왜? 어? 아, 이디에서 뚫리질 않아. 몇 개를 발라야 돼? 아이, 개쓰레 같은 새끼들. 어? 여기 뭐 시멘트 발라놨어, 얘한테? 어? 너무 안 뚫려. 이래서 사, 오는 언제 가냐고, 지금. 이거, 얘도 겨우 삼 뚫었네. 이거 무슨 확률이야. 확률 좀 공개해주세요, 제발. 아, 추접 더러워서 못 해먹겠네. 아, 일단 그냥 심심해서 한번 해봤는데 다 날라갔습니다.